견 스튜디오. 아이쿠.
빨리 12월 됐음 좋겠다. 친구랑 일본 여행 가기로 했는데.
아, 좋겠다. 아니, 우리 부녀회 일본 여행 가자고 가자고 <laughs> 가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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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서는 뭐 여행 가자 하면 맨날 계획만 세워놔. 계획만 <laughs> 세우고 우리 어디 여행 한번 가자. 어, 그래 좋아 가자. 아, 그래 그래 가자 가자. 한 5달 뒤에 아, 우리 나 여행 가고 싶다. 어, 우리 그러게 어디 우리 가기로 했었는데 그랬지. 일본 아 여행 가면 진짜 좋은데 그러게 우리 언제 갈까? 그러게 우리 한번 이야기해가지고 가자. 그래 가자. 그래 가자 가자. 4개월 뒤. 아, 일본 여행 가고 싶다. 아, 진짜 가고 싶다. 언제 얘기할까? 그러게 언제 시간이 되지? 가자. 그래 가자. 그래 가자 가자. <laughs> 근데 뭐 뿅님 한국 오신다는 이야기 있다고 했는데 저도 해서 물어봤거든요. 언제 오세요? 그랬더니 그러게요 가야 되는데 라고 하셨거든요. <laughs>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우리 집에서 라면 드시겠다고 약속한 것도 분명히 <laughs> 들었는데 하하.